멀리 남해안의 완도에 있는 적당한 평수, 10,000평 정도의 임야를 살펴보고 만일에 매수 후 계획이 변동되었을 때의 탈출 전략과 이 지역에서 토지 거래하실 분이라면 꼭 참고해야 할 내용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4m 폭의 아스콘 포장도로에서 70m 정도 비포장 임도를 통해 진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400m 거리에는 바다가 쫙 펼쳐진 곳이 있어 바다낚시와 갯벌에서 조개도 캘 수 있겠네요. 빨간색의 임야 한 필지이며 주변에는 국유림 두 필지도 있습니다. 이 땅에서 고금면 소재지까지 5km이고 완도군청까지는 장복 5대교와 신지대교를 건너 22km 거리입니다. 분홍색 화살표가 있는 2차선 도로에서 700m 이동하면 도착합니다. 분홍색 화살표가 도로 800m 지점이고 흰색 표기가 있는 임도 70m를 통해 진입 가능하네요. 진입부를 더 확대하면 사유지 70m 임도를 통과합니다. 그리고 도로 개설 가능한 국유지 구거도 있으나 끝부분만 접하네요. 도로 개설은 양쪽 옆의 사유지를 활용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만약 낙찰 후 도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 사유림 매수 신청하시면 4,260만원에 매각 가능할 것 같네요. 70m 임도를 진입한 전경으로 앞에 보이는 땅입니다. 바닷가 땅으로서 꼭 점검해 보아야 하는 침수 지역인데요. 25년 후의 침수 지역입니다. 만약 이 지역에서 토지 거래 예정이시라면 참고하셨으면 하네요.
탈출 전략도 있으니 얼마나 쓸만한지 볼까요? 온라인 온비드에서 진행되는 완도군 고금면의 임야 9,700평입니다. 감정가는 4,300만원으로 평당 4,000원 정도이네요. 3월 4일에 1회차로 시작되는 공유인 없는 개인 소유의 땅입니다. 제시의 물건, 공부와의 차이, 기타 사항 없습니다. 채권 관계는 12건이 있네요. 토지 이용계획의 내용으로 농림지역 모두 임업용산지입니다. 분묘는 한기 소재하는 것으로 보이며 더 있을 수 있겠지요. 가축 사육 제한으로는 두 가지로 닭젖소는 저촉되네요. 적용받지 않는 경우로는 비영리 목적으로 사육 가능한 것은 5마리 이하의 염소와 20마리 이하의 닭 오리입니다. 사육 가능한 가축으로는 염소, 양, 말, 사슴, 소를 이 땅 어디서든 사육 가능한 것으로 나오네요. 전반적인 경사도는 나쁘지 않으며 진입부 쪽에는 거의 완만한 2000평 정도가 있습니다. 경사 25도 미만은 56%로 5,500평 정도이네요. 위치별 경사도 또한 완만하고 경사 10도 글자가 있는 부분에서는 바다가 보일 것 같습니다. 표고는 80m에서 150m의 높이이고 방위는 남향과 북서향이 반반 정도로 나오네요. 토양 깊이는 60cm 이하의 양토입니다. 주요 수종은 절반이 경제성 없는 곰솔이고 나머지는 참나무와 혼효림으로 벌목된 적 없는 자연림 상태네요. 수확벌채 곰솔 가능합니다.
재배 최적은 다용도로 쓰이는 황칠나무가 잘 자라고 고사리, 곰취, 작약, 초피나무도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벌목된 적 없는 무성한 자연림 상태이네요. 3월 4일 첫 1회차로 최저가 4천만 원으로 개시되어 매주 1회 진행되겠습니다. 계속 유찰 시 4월 말경에 평당 880원 정도가 되네요. 24년도 공시지가는 2,700만 원으로 평당 2,800원입니다. 앞에서 보신 부분들로 인하여 저조한 응찰과 낮은 가격에 매각되리라 보이네요. 탈출 전략이 있고 빠르게 진행되는 이 땅, 관심 갖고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뜻하시는 바 꼭 성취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